첫 번째는 속력을 올려주는 무적 거너스입니다. 그 시절 아스널의 황금세대 멤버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명성에 맞게 다양한 모먼트 자원들이 있습니다. 투톱과 윙어가 확고하게 있어서 4-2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할 수 있으며 5명 이상으로만 기용하면 되기 때문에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아스널의 몇 안되는 약점 중 하나인 미드필더의 약발 문제와 오른쪽 풀백 자원은 아쉬울 수 있으며 앙리와 베르캄프를 같이 쓰게 되면 영혼의 콤비 때문에 속력 효과를 못 받을 수 있는 점은 주의하셔야 합니다. 두 번째는 바르샤 두 번째 트레블 케미입니다. 이것도 속력 효과를 받을 수 있으며 그 시절 바르샤처럼 높은 강도의 압박과 함께 패스로 풀어나가면 훨씬 재밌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대중적인 선수들이 많다 보니 바르샤 유저분이라면 비교적 쉽게 효과를 챙길 수 있으며 메시나 네이마르, 페드로같이 대부분 체감에 강점이 있는 선수들이었고 미드필더에도 슈팅 좋은 선수들이 꽤 있었지만 피지컬적인 한계와 키퍼 문제가 바르샤 특유의 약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700원으로 가장 저렴하게 대낙을 받을 수 있는 대낙톡, 다양한 이벤트들도 진행하니 많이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. 다음은 현역 팀 컬러 중 가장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레알입니다. 슈퍼와 중거리를 동시에 받기 때문에 효과가 사기라고 할 수 있겠지만 벤제마, 리디거, 쿠르투아 등 멤버 구성 자체가 워낙 뛰어나서 현역으로는 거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합니다. 다만 올 현역으로 구성하기엔 공격진에서 아쉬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호날두나 호나우두, 부트라 같은 양발 자원을 3명 정도 껴서 구성하시는 걸 가장 추천드리고 체감 좋은 윙을 활용한 크로스 패턴을 많이 활용해 주셔야 합니다. 마지막은 뮌헨의 첫 번째 트레블 케미입니다. 비교적 생소한 이 케미는 속가를 모두 올려준다는 데에서 큰 메리트가 있으며 괜찮은 양발 윙 자원의 크로스나 알라바, 람 같은 알짜배기 자원들이 있어 무리 없이 스쿼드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. 뮌헨은 물론 가속력을 챙길 수 있는 현역 케미도 좋지만 이 트레블 케미는 5명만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레반이나 페리시치, 고레츠카 같은 다양한 적폐 자원들을 껴서 사용해도 좋으며 이 자원들은 두 번째 트레블 케미를 받기 때문에 스쿼드 11명이 모두 빠짐없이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.